네, 반갑습니다. 상한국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세토피아 차트 분석. 상승할 주식은 차트가 간단 명료하다. 복잡, 막 잡주들 보십시오. 잡주들 복잡하게 위아래 막 엉망입니다. 그냥 보면 다 어지럽죠. 하지만 상한국이 추천하고 상한국이 관리하는 종목은 간단 명료하다. 자, 우리 세토피아 중요한 가격대. 자, 메모해 놓으세요. 메모. 3,090원, 4,170원, 5,560원. 이 가격대가 매우 중요하다. 세토피아에서는. 자, 조정을 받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3,090원을 이탈했죠. 우리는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쌍바닥 찍는 이 부분을 매우 좋아한다. 쌍바닥에서 사느냐? 아닙니다. 이런 날 사는 게 아니죠. 우리는 여기 좋은 예시가 있네. 이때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두 가지가 다 있네. 아, 이거 설명하기가 아주 좋다. 자, 여러분들이 하나씩 궁금한 게, 그래 3,090원이 중요한 가격대는 안 한데 내가 도대체 언제 들어가야 되느냐, 항상 그 의문을 갖고 계신데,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은 교육이 많이 되어서 새로 영상 보시는 분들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도 이런 캔들이 없어서 그냥 제가 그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중요한 가격대를 장대 음봉, 뭐 그냥 음봉, 아니, 장대 양봉, 양봉의 끝선에서 돌파를 해서 들어왔다. 이런 거는 종가로 매수하면 됩니다. 매수. 자, 종가로 매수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기 있죠. 똑같은 캔들이 여기 있습니다. 종가로 매수하니까 약 7%, 10%. 우리는 뭐 10% 이상만 되면 일단 분할 익절 시작하니까 수익 구간 주죠. 예, 중요한 가격대를 알아야만 종가 베팅도 할 수 있고 장중에 돌파 매수도 할 수 있다. 자, 이 보세요. 이 캔들. 자, 양봉의 3분의 1 밑에서 캔들이 만들어지는데 이 동그란 부위에서 돌파가 나온다. 이런 거는 장중에 분봉으로 바꿔가지고 단타 치듯이 우리가 돌파 단타 치듯이 이 시점 3,090원 시점에 우리가 진입을 하는 거다. 장중에. 아시겠죠? 장중에 진입할 때는 이럴 때다.
이해됩니까? 이 캔들이 예시할 수 있는 이 캔들이 있어서 이거는 설명이 참 쉽게 잘 되네요. 다른 저번 종목에 제가 설명할 때는 이렇게 그려서 했는데 그 예시가 딱 정확하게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장중에 들어와야 되고 이거는 종가 베팅을 해서 다음날 수익 익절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 3,090원이 그렇게 중요한 구간이다. 여기서 안착을 해서 이제 출발했죠. 출발하면 어디냐? 4,170원까지는 공짜 구간이다. 4,170원까지는. 그런데 4,170원에서 뭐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쌍바닥 찍고 다시 뭐 돌파를 하든 안착을 하든 이 4,170원 위에 이제 주가가 형성될 때 우리는 또 타점을 진입을 할 수가 있다. 우리는 여기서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아니다. 왜? 이게 한 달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종목을 뽑아놓고 그때그때 맞는 종목을 매수해서 짧게 짧게 하면 된다. 여기서 익절하고, 어? 여기서 한 30% 가까이 익절하고, 요 위에서 또 주가가 요런 식으로 요 위에서 또 뭐 이렇게 이렇게 행보를 하고 있다. 뭐 이탈했다가 들어왔다가 뭐 하고 있다. 그러다가 신호를 딱 줬다. 그러면 우리는 여태 또 매수 그 시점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 현금을 쥐고 있다가. 그러면 또 뭐냐? 네, 5,500원까지 또 수익을 한 번 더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일단 오늘 이 세토피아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자, 첫째 3,090원, 4,170원, 5,560원 이 사이 이 가격을 다 체크를 해 놓으세요. 해 놓으시고 수익은 끝까지 홀딩해서 들고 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10% 이상 되면 분할 익절 시작해라. 아시겠죠? 그러다가 떨어지면은 다 익절하든 아니면 3,090원까지 한번 지켜보든 그 밑에 단계 지켜보든 그렇게 해라. 아, 근데 나는 직장인이고 이걸 봐도 그때 때마침 타점을 내가 잡을 수 있겠느냐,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만든 단톡방이 있습니다. 이 종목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단톡방에서 제가 여러 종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예를 들어서 세토피아의 타점이 왔다. 그러면 뭡니까? 차트에 동그라미 쳐서 제가 실시간으로 단톡방에 올려줍니다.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미리미리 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해놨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한 번에 알아듣고 그냥 매수한다. 아시겠죠? 무료방이니까, 무료 단톡방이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고 싶으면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 문자 구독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문자 하나로 제가 구독을 했다고 그냥 믿어드리겠습니다. 사기쳐서 들어올 사람은 없겠죠, 아무도. 그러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 단톡방에 오셔서 매수 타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 항상 우리는 함께 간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자, 아까 잠시 한번 볼게요. 3,090원. 전날 3,090원. 날이 이럴 때, 예. 6월 1일, 6월 1일, 예. 이때 우리는 6월 1일, 이때 우리는 들어갈 수가 있다. 장중에 이런 자리에서 들어갈 수가 있다. 여기서도 들어갔겠죠. 여기서도 들어갔을 거다. 3,090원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장중에 들어갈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랬을 때 시가에서 이 돌파 가격 3,090원이 얼마 안 될 때, 이럴 때는 우리가 장중에 들어갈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가격 3,090원, 3,090원, 4,170원, 5,560원 체크해 놓으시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는 분들은 단톡방에 들어오시고 구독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로 해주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